나경원 의원 생각은 자기 개인 생각이 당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리고 평양올림픽하고 제일 먼저 이야기한 건 제가 했습니다. 그 말을 인용했겠죠. 그리고 IOC에 서한 보낸 거 그거는 개인으로서 한 것이 우리 당의 입장은 아닙니다. 본인이 한 거죠. 그런데 그 질문은 나경원 의원한테 가서 하십시오.
일본
나는 본인의 입장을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같은 말씀을 하셨으니까 일본 극우 정치인의 논리와 똑같다는 지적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의견이 같을 수가 있죠.
예.
응? 그건 일본 정치인하고 보수 정치인하고 우리하고 의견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의견이 같다고 해서 그게 같은 사람입니까? 그건 아니죠. 세상에 그런 논리가 어디 있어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의견이 다르면 안 되는 겁니까? 또 같으면 또 안 되는 겁니까? 자, 예, 이어서.
네, 문화일보 이은지입니다. 방금도 약간 말씀을 좀 세게 해주셨는데 평소에 대표님이 약간 막말 논란에 많이 휘말리셨잖아요. 뭐 바퀴벌레니 뭐 페이스북 통해서 항상 어떤 말씀을 하실까 기자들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 이제 지방선거도 앞두고 있고 조금 말씀을 순화하실 생각이나 그런 막말 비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바퀴벌레가 막말이 아닙니다. 막말한 사례를 내 이야기해 주면 내 대답할게요. 내가 막말한 거 어떤 게 막말입니까? 또 이야기해 보세요. 많아가지고가 아니고 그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말을 갖다가 가장 아픈 말은 팩트입니다. 상대방이 가장 가슴에 상처받는 것은 팩트입니다. 허위로 이야기를 하면 절대 상처를 안 받습니다. 그런데 팩트를 이야기할 때 가장 가슴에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걸 막말이라고 하죠. 그게 철부지들은 막말로 보이는 거죠. 자, 또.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SBS 이세영 기자라고 합니다. 회견 중에 들어온 소식이어서 좀 한데 그 검찰이 이상득 전 의원 자택을 지금 압수수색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아까 대표님께서 이제 당 차원에서는 대응은 없지만 개인적인 의견이 있을 수 있다고 하셔서 좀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분 나이가 80입니다. 징역 살고 나왔고 또 저축은행 사건으로 1년 3개월을 또 받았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네요.
국민들이 판단하는 거죠. 나이 80대 노인을 징역 한 번 살렸고 또 1년 3개월 받아가지고 지금 대법원인가 재판 대기 중일 거예요. 거기에 또 압수수색해가지고 한 일이 있다면 그건 국민이 판단하는 문제겠죠. 예. 예.
질문하면 될까요?
아까 했잖아.
저 예, 아직 안 했습니다.
안 했어요. 예.
더 팩트 이원석 기자라고 하는데요.
예.
아까 그 막말과 관련해서 팩트를 말씀하시는 거라고 하셨는데 지난주 제가 서울시당 그 행사장에 갔었는데 조국인지 타국인지 사법시험 못 붙은 한 때문에 뭐 그렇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팩트가 아닌 걸로 그 많이 보도되고 있더라고요.
그게 그렇습니다. 사법시험 응시했냐 안 했냐 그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고 통과하지 못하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통과하지 못했잖아요. 본인이 봤는지 안 봤는지는 본인의 자유지만 내가 그 시비 나올 것 같아서 용어를 사법시험 떨어졌다는 말 한 일이 없습니다. 사법시험 통과하지 못한 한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 시비 나올 것 같아서 말을 정확하게 해야지. 사법시험 통과하지 못한 한풀이다. 나는 그렇게 본다. 나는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건 팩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팩트 문제가 아니죠. 자, 이쯤 합시다. 예? 아니, 그거는 두 번째 하는데, 에이, 예, 그쯤 합시다. 내가 그 문재인 대통령처럼 답변 써주는 프롬프트도 없어요. 문 대통령 보니까 지 앉아가지고 기자들 물으면 답변이 실시간으로 프롬프트로 올라오더라고. 그런데 나는 지금 내 혼자 답변해야 되니까,
한 가지만.
예.
저기 추미애 대표는 지방선거 프레임을 개헌 대 호헌 세력의 대결이라고 했는데 대표님은 프레임 어떻게?
참 어리석다. 참 어리석다고 내가 봤어요. 이 헌법은 87년 체제의 산물입니다. 자기들이 영화 보고 울었다는 87년 체제의 민주화 헌법입니다. 그런데 민주화 헌법은 호헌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87년대 어땠습니까? 개헌 세력, 호헌 세력 그 프레임은 전두환 체제를 유지하느냐 안 하느냐 그 프레임이었어요. 근데 그 프레임을 자기들이 신앙처럼 받드는 87년 체제를 부정하는 그런 발언이에요.
내가 그 발언 보고 참 어떻게 공당의 대표가 뿌리도 망각하고 저렇게 발언을 하시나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질의 없으면 나 갑니다.
카메라 뒤쪽에서 지금 계셔 안 보이죠.
네.
강민경 기자, 강민경 기자.
네.
네, 연합뉴스TV 강민경입니다.
연합뉴스 방금 했는데.
연합뉴스TV입니다.
아, TV.
네.
예, 예.
계속 지방선거 얘기 나와서 추가로 여쭤보는데요. 지난번에 대표님께서 6석 지방선거 계속 확보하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인재 영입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6석은 여전히 유효하신지 그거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더할 수도 있습니다. 6석은 마지노고 17군데 광역단체를 돌아보니까 더할 수도 있다. 그런 확신을 가졌습니다.
네, 한국경제신문 박종필 기자입니다. 일단은 지금 대표님 대구시장 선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 뭐 김부겸 뭐 장관의 대항마로 지금 한국당에서 좀 출정한 사람을 내보내다 보니까 현직 시장 외에 또 대표님이 또 언급되는 경우도 있고 대표님께서 직접 광역시장에 출마해야 되는 거 아니라는 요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하고 또 하나는 최근에 지금 조직위원장이 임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또 많은 분들을 한꺼번에 6개월도 안 되는 짧은 시간 내에 또 선거를 치러야 되다 보니까 또 지금 조직 정비가 좀 어려울 수 있지 않겠냐라는 우려도 있는데요. 이러한 두 가지 좀 문제점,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대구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서울시장은 내어줘도 회복할 기회가 있지만 대구시장을 내어주게 되면 자유한국당은 문을 닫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구시장 문제는 자유한국당으로서는 내줄 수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마 민주당의 모 장관이 출마 여부 갖고 지금 고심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3월 13일이 공직사태 마지막 시한입니다. 공직사태 마지막 시한까지 지켜보고 우리 후보를 결정을 할 겁니다. 대구는 유승민 의원이 준동을 하고 있고 또 극소수인 하나 조원진 의원도 준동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민주당의 김부겸 의원도 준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장 선거가 예년과 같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3월 13일 이후에 특단의 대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도 저는 국회의원 보궐선거나 이번 광역단체 선거에 출마할 수가 없습니다. 전국적인 선거를 총괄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국회의원 한 번 더 하려고 당대표를 맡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더 이상 언론에서는 방금 한경의 박종필 기자님 질문했는데 더 이상 그 질문 이제 하지 마세요. 가장 가슴에 상처받는 것은 팩트입니다. 허위로 이야기를 하면 절대 상처를 안 받습니다. 그런데 팩트를 이야기할 때 가장 가슴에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걸 막말이라고 하죠. 그게 철부지들은 막말로 보이는 거죠. 자, 또.
대표님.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SBS 이세영 기자라고 합니다. 회견 중에 들어온 소식이어서 좀 한데 그 검찰이 이상득 전 의원 자택을 지금 압수수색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아까 대표님께서 이제 당 차원에서는 대응은 없지만 개인적인 의견이 있을 수 있다고 하셔서 좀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분 나이가 80입니다. 징역 살고 나왔고 또 저축은행 사건으로 1년 3개월을 또 받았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국민들이 판단하는 거죠. 나이 80대 노인을 징역 한 번 살렸고 또 1년 3개월 받아가지고 지금 대법원인가 재판 대기 중일 거예요. 거기에 또 압수수색해가지고 한 일이 있다면 그건 국민이 판단하는 문제겠죠. 예. 예.
질문하면 될까요?
아까 했잖아.
정말 예, 아직 안 했습니다.
안 했어요. 예.
더 팩트 이원석 기자라고 하는데요.
예.
아까 그 막말과 관련해서 팩트를 말씀하시는 거라고 하셨는데 지난주 제가 서울시당 그 행사장에 갔었는데 조국인지 타국인지 사법시험 못 붙은 한 때문에 뭐 그렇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팩트가 아닌 걸로 그 많이 보도되고 있더라고요.
그게 그렇습니다. 사법시험 응시했냐 안 했냐 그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고 통과하지 못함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통과하지 못했잖아요. 본인이 봤는지 안 봤는지는 본인의 자유지만 내가 그 시비 나올 것 같아서 용어를 사법시험 떨어졌다는 말 한 일이 없습니다. 사법시험 통과하지 못한 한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 시비 나올 것 같아서 말을 정확하게 해야지. 사법시험 통과하지 못한 한풀이다. 나는 그렇게 본다. 나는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건 팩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팩트 문제가 아니죠. 네. 자, 이쯤 합시다. 예.
대표님, 잠깐만요.
아니, 그거는 두 번째 하는데, 에이, 예, 그쯤 합시다. 내가 그 문재인 대통령처럼 답변 써주는 프롬프트도 없어요. 문 대통령 보니까 지 앉아가지고 기자들 물으면 답변이 실시간으로 프롬프트로 올라오더라고. 그런데 나는 지금 내 혼자 답변해야 되니까,
한 가지만.
예.
저기 추미애 대표는 지방선거 프레임을 개헌 대 호헌 세력의 대결이라고 했는데 대표님은 프레임 어떻게?
참 어리석다. 참 어리석다고 내가 봤어요. 이 헌법은 87년 체제의 산물입니다. 자기들이 영화 보고 울었다는 87년 체제의 민주화 헌법입니다. 그런데 민주화 헌법은 호헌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87년대 어땠습니까? 개헌 세력, 호헌 세력 그 프레임은 전두환 체제를 유지하느냐 안 하느냐 그 프레임이었어요. 근데 그 프레임을 자기들이 신앙처럼 받드는 87년 체제를 부정하는 그런 발언이에요.
내가 그 발언 보고 참 어떻게 공당의 대표가 뿌리도 망각하고 저렇게 발언을 하시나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
길이 없으면 나 갑니다.
카메라 뒤쪽에서 지금 계속 안 보이십니다.
네.
강민경 기자, 강민경 기자.
네.
네, 연합뉴스TV 강민경입니다.
연합뉴스 방금 했는데.
연합뉴스TV입니다.
아, TV.
네.
예, 예.
계속 지방선거 얘기 나와서 추가로 여쭤보는데요. 지난번에 대표님께서 6석 지방선거 계속 확보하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인재 영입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6석은 여전히 유효하신지 그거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더할 수도 있습니다. 6석은 마지노고 17군데 광역단체를 돌아보니까 더할 수도 있다. 그런 나경원 의원 생각은 자기 개인 생각이 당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리고 평양올림픽하고 제일 먼저 이야기한 건 제가 했습니다. 그 말을 인용했겠죠. 그리고 IOC에 서한 보낸 거 그거는 개인으로서 한 것이 우리 당의 입장은 아닙니다. 본인이 한 거죠. 그런데 그 질문은 나경원 의원한테 가서 하십시오.
일본
나는 본인의 입장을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같은 말씀을 하셨으니까 일본 극우 정치인의 논리와 똑같다는 지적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의견이 같을 수가 있죠.
이건
응? 그건 일본 정치인하고 보수 정치인하고 우리하고 의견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의견이 같다고 해서 그게 같은 사람입니까? 그건 아니죠. 세상에 그런 논리가 어디 있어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의견이 다르면 안 되는 겁니까? 또 같으면 또 안 되는 겁니까? 자, 예, 이어서.
네, 문화일보 이은지입니다. 방금도 약간 말씀을 좀 세게 해주셨는데 평소에 대표님이 약간 막말 논란에 많이 입장이셨잖아요.
예.
뭐 바퀴벌레니 뭐 페이스북 통해서 항상 어떤 말씀을 하실까 기자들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 이제 지방선거도 앞두고 있고 조금 말씀을 순화하실 생각이나 그런 막말 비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바퀴벌레가 막말이 아닙니다. 막말한 사례를 내 이야기해 주면 내 대답할게요. 내가 막말한 거 어떤 게 막말입니까? 또 이야기해 보세요. 많아가지고가 아니고 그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말을 갖다가 가장 아픈 말은 팩트입니다. 상대방이 확실을 가졌어요.
네, 한국경제신문 박종필 기자입니다. 일단은 지금 대표님 대구시장 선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 뭐 김부겸 뭐 장관의 대항마로 지금 한국당에서 좀 출정한 사람이 너무 됐다 보니까 현직 시장 외에 또 대표님이 또 언급되는 경우도 있고 대표님께서 직접 광역시장에 출마해야 되는 거 아니라는 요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하고 또 하나는 최근에 지금 조직위원장이 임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또 많은 분들을 한꺼번에 6개월도 안 되는 짧은 시간 내에 또 선거를 치러야 되다 보니까 또 지금 조직 정비가 좀 어려울 수 있지 않겠냐라는 우려도 있는데요. 이러한 두 가지 좀 문제점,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대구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서울시장은 내어줘도 회복할 기회가 있지만 대구시장을 내어주게 되면 자유한국당은 문을 닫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구시장 문제는 자유한국당으로서는 내줄 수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